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안입니다. 저는 오늘 한지문화산업센터에 왔습니다. 여기는 북촌에서 숨겨져 있는 여행지 중 하나예요. 사람들이 잘 모르는 그런 여행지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곳에 방문을 했습니다. 운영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7시까지 하고요. 월요일은 휴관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입장료가 무료인데요. 도슨트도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어요. 하루에 총 4번의 타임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시간에 맞춰서 오신다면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10시 반, 11시 반, 2시 반, 4시 반 이렇게 4타임이 있고요. 때에 따라서는 네이버 예약을 통해서 사전 예약을 해야지만 들을 수가 있지만 또 때에 따라서는 상설로 자유롭게 오셔가지고 현장에서 그냥 바로 참여를 할 수가 있어요. 요즘 같은 때는 사람이 많이 없어서 그런가 그냥 바로 오셔도 참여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시간에 맞춰서 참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한지문화산업센터는 1층과 지하 1층으로 나눠져 있어요. 1층은 한지 전시 공간이고요. 지하 1층은 한지 소통 공간입니다. 소통 공간으로 가보시면 체험 같은 걸 할 수 있다고 해서 한번 해보려고요. 지하 1층 공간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가위랑 딱풀 같은 게 있거든요. 좀 체험 같은 걸 할 수 있게 마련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전국에 한지 지도가 있어요. 우리는 잘 모르지만 한지 공방이 전국적으로 이렇게 유명한 곳들이 몇 곳들이 있는데 거기에 대한 지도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로고 같은 거, 네, 원주 한지, 원주 전통 한지, 신풍 한지 이렇게 로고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영상이 있어서 한지를 한 땀 한 땀 만들어내는 과정도 볼 수가 있어요. 저는 여기를 진짜 한 3번 와보는 것 같은데 올 때마다 진짜 감탄하게 되는 게 우리나라 한지가 정말 예쁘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공방들에서 만든 작품들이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고요. 각 공방들에서 만든 한지 같은 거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어서 구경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색감도 너무 이쁘고 엄청 특이하게 염색을 해놨어요. 진짜 염색도 너무 알록달록하게 잘 되어 있어서 매력이 있습니다. 금색으로 된 한지도 있네요. 이렇게 각 공방마다 한지 구경할 수 있으니까 열었다가 닫았다가 이러면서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상시 프로그램 체험 같은 게 있습니다. 책갈피, 키링, 티코스터 이렇게 할 수가 있으니까 한번 참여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필요한 재료들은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쁜 공간에서 만들어 볼 수 있어요. 대신 이제 몇 가지 규칙이 있는데 공방 이용 시간은 50분이고 인당 최대 5개까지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지는 센터 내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니까 참고해서 하시면 돼요. 완성된 작품들이 이렇게 있죠. 네, 이런 것들을 만들어 볼 수가 있어요.
되게 잘 만들었다. 오, 이것도 예쁘다. 어떤 친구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것도 너무 예쁘게 잘 만들었습니다. 책갈피 같은 거를 만들어 볼 수가 있고요. 이건 티코스터 같아요. 네, 티코스터도 이렇게 동그랗거나 네모나거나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재료들이 있어서 자유롭게 골라서 하시면 됩니다. 저도 한번 한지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체험 중에서 알타리 김치 한지 밀키트를 하기로 했어요. 이게 모빌 같은 건데 한지로 만들어 놓으면 진짜 예쁘거든요. 이건 좀 어려운 거라서 1시간 반 정도 되는 그런 체험입니다. 근데 이것도 무료로 제공을 하니까 좀 간단한 체험을 하고 싶으시다면 책갈피나 티코스터 중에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체험을 하시면 돼요. 그건 50분이면 하거든요. 이건 좀 오래 걸리니까 시간 있으신 분들은 이걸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엄청 한지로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을 너무 잘 마련해 놓고 있는 곳 같아요. 저는 지금 열심히 <laughs> 만들고 있는데 생각보다 엄청 할 게 많네요. 한 땀 한 땀 정성이 다 들어가는 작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 타공이 되어 있거든요. 타공이 돼 있어서 뜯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한지 같은 경우에는 재단이 이미 되어 있어서 이걸 접고 붙이기만 하면 됩니다. 특히 이게 모빌이다 보니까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구멍 뚫는 것도 이렇게 종이 송곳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걸 이용하시면 돼요. 아이들도 체험을 하다 보니까 진짜 송곳보다는 이런 송곳을 쓰는 것 같아요. 아무튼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한지랑 한국적인 알타리 무 김치랑 너무 잘 어울리는 컨셉 같아요. 풀 열심히 붙이면 이렇게 열려요. 라라라라. 네, 이거를 붙여서 모빌을 만드는 겁니다. 굉장히 단순 작업인데 그래도 열심히 하다 보면 끝나요. 끝은 있다는 거. 거의 완성을 했어요. 이건 파고요. 되게 예쁘죠? 이거는 양파, 이거는 알타리. 네, 잘 만든 것 같아요. 네, 무부터 시작해서 양파까지. 따라. 이쁘다. 네, 뿌듯하게 잘했습니다. 1층 공간은 이렇게 넓게 전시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한지 같은 거 다 볼 수가 있거든요. 색감이 너무 이쁘고 프린팅 너무 예뻐. 이런 것들 다 자유롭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열어보면 이렇게 한지 같은 거 구경할 수가 있는데 아까 도슨트 설명 들어보니까 이런 거는 밤이나 쑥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천연 염색한 거라고 합니다. 네, 하나하나 구경하시면 돼요.
이렇게 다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한지로 만든 작품들도 이렇게 놓여져 있어서 구경할 수가 있어요. 부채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여기는 전시가 매번 달라지긴 하는데 이번에는 이런 느낌의 전시를 하고 있어요. 올 때마다 다른 한지 작품이 걸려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번 주제는 울림과 재생이라는 주제입니다. 하늘하늘 거리는 한지가 정말 예쁘네요. 그리고 한지 엽서라던가 이런 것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냥 종이랑은 다르게 너무 예쁘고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어서 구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놓여져 있는 게 무료 배포라서 관심 있는 분들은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전시하고 있는 것도 나와 있고 이런 리플렛 같은 경우에는 한지 재질로 되어 있어요. 되게 느낌이 좋아요. 한지 문화센터에서 체험도 하고 한지 구경도 한 하루였습니다. 이렇게 오늘 하루 한지로 시작해서 한지로 끝내봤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종로에서 이런 것도 할 수 있다고? 라고 생각하셨을 것 같습니다. 무료로 진행되는 곳이고 우리나라 한지에 대해서 더 알 수 있는 기회이니만큼 한번 가보셔서 체험해보시고 보고 즐겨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안의 여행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여행 영상에서 뵐게요. 그럼 이안!